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릭앤조이입니다. 오늘은 디저트 전문점 둘러보기 첫 번째 매장으로 화성시 새솔동에 위치한 요구요구 그릭요거트 전문점을 방문하였습니다. 저희는 친구들과 가족과 함께 방문하였고 오픈 시간 확인을 못해서 20분 정도 일찍 도착하였는데요. 저희가 너무 빨리 도착하였는지 매장문이 닫혀 있어서 옆에 카페에 가서 시간을 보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거짓말 친 것처럼 사장님께서 어디선가 나타나 매장문을 열어주셔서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이 순간이 너무 짠 것처럼 보이실 수 있을 텐데 실제로 옆에 카페에 가서 기다리려는 순간 문이 열려 굉장히 신기했었습니다. 유튜브를 막 시작하려는 초심자에게 행운이 있다더니 딱 이런 순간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운이 좋게 첫 번째 손님으로 요구요구 그릭요거트 전문점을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입구에 들어서니 첫 번째로 사진기가 반겨주었습니다. 손님들께서 추억을 남기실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셨네요. 그 옆에는 조그만 냉장 쇼케이스가 있었는데요. 내부에 맛있는 요거트와 콩포트, 잼 등이 있었습니다. 왼쪽 주방을 지나 내부로 들어가는 공간 공간마다 사장님의 센스가 돋보이는 사진과 각종 피규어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사장님께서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비치함으로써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졌습니다. 매장 끝에는 통창으로 개방감이 느껴지는 테이블 공간이 있었는데요. 창밖 배경이 예술적으로 이뻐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날씨가 화창하거나에 상관없이 각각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좋아 보였습니다. 매장 곳곳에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식탁 그리고 의자도 귀여워서 한번 오신 손님분들께서는 꼭 사진을 찍어 SNS에 올려주실 느낌이었습니다. 정성스럽게 꾸며주신 사장님 입장에서는 완전 감사한 일이죠. 천장은 개방감이 느껴지는 노출형의 레일 등으로 인테리어를 하셨네요. 전 개인적으로 이런 노출형 천장 인테리어를 좋아하는 게 층고가 높아 손님분들께서도 답답하지 않게 느끼실 수 있고 일하는 사람도 좀 더 쾌적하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아 선호하는 편입니다.
사장님께서 바닥은 타일이 아닌 빈티지 에폭시로 시공하셨네요. 유광이 아닌 무광으로 진행해서인지 좀 더 센스 있는 카페답게 느껴졌습니다. 가게 인테리어에 감탄하며 촬영하는 동안 저희가 주문한 것들 중 일부분인 그릭 요거트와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그릭 요거트가 유청을 너무 많이 빼서 푸석푸석한 느낌도 들지 않고 꾸덕하고 쫀쫀한 텍스처가 딱 전형적인 그릭 요거트의 표본 같았습니다. 영상으로도 꾸덕함과 쫀쫀함이 잘 느껴지시죠? 그릭 요거트는 유청 제거의 정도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유청을 약 40에서 50% 제거한 전통 그리스식 그릭 요거트. 두 번째가 유청을 65에서 75% 제거한 꾸덕한 한국식 그릭 요거트. 세 번째는 유청을 약 80% 제거한 푸석푸석하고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은 포슬포슬한 그릭 요거트. 이렇게 보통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요구요구 그릭 요거트가 딱 제가 좋아하는 텍스처를 가지고 있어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또 산미에 따라서도 나눠볼 수 있는데요. 산미가 거의 없는 한국식 그릭 요거트와 산미가 조금 있는 그리스식 그릭 요거트, 그리고 산미가 많이 있고 먹으면 턱이 빠질 것 같은 느낌의 그릭 요거트가 있습니다. 요구요구 그릭요거트 전문점의 그릭 요거트는 산미가 전혀 없는 담백하고 아이들까지 부담없이 먹을 수 있었던 요거트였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산미가 전혀 없는 그릭 요거트는 좋아하지 않아 약간의 산미가 있는 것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산미가 너무 없는 요거트는 마치 크림치즈 같은 느낌이라 요거트답지 못하다는 약간 꼰대 같은 마음이랄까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그릭앤조이 그릭 요거트는 부담스럽지 않은 약간의 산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구요구의 담백하고 꾸덕한 그릭 요거트와 밖의 경치를 함께 즐기다 보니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라 벌써 30분이 지났네요. 혹시라도 다른 손님들이 몰려오실까봐 이제 서둘러 자리를 뜨기로 하였습니다. 요구요구 그릭요거트 전문점을 운영하시는 젊은 여사장님 두 분께서 너무 친절하시고 미인이셨습니다. 총각이었으면 자주 방문하여 얼굴 도장을 찍었겠지만 애딸린 유부남은 오늘도 가정에 충실해야겠네요. 그러고 보니 주방은 오픈 주방을 하신 이유가 있으시네요. 요거트집은 청결이 생명인데 오픈 주방을 함으로써 우리 가게 이 정도로 청결하다 라고 손님이 느끼시게끔 하신 것 같습니다. 사장님들과의 잠깐의 담소를 끝내고 저도 그릭 요거트집을 운영한다고 하니 나중에 꼭 방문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요구요구 사장님들의 방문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오신다면 꼭 연락해주세요. 저희 그릭요거트와 신제품 그릭요거트 푸딩을 꼭 맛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맛있는 걸 먹고 나니 덩달아 기분 좋아지는 일요일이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이건 아니야. 이거는 아빠가 지금 하는 거야.
경기도 화성시 꽃내음 2길 3-10 1층에 위치한 요구요구 그릭요거트 전문점.
잠깐만, 아빠가 이거 먼저 하고. 먼저 나가봐.
같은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꼭 방문하여 fresh한 요거트 맛보세요. 개인적으로 그릭요거트라는 음식을 만들기가 시간도 많이 들고 노력과 정성이 일반 디저트보다 두세 배는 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몸에도 너무 좋고 건강한 디저트 그릭요거트. 많은 분들이 그릭요거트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